그 달에 1일이나 2일자에 그 단체 문자가 오시는 우산이 이렇게 보통의 시중에 파는 우산인데 지금 이렇거든요. 이 정도. 그래서 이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않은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칼하고 이제 제 글을 네, 감사합니다. 짜잔! 예! 후라이팬 선물입니다. 밑에 글자 보이시죠? 이게 24cm짜리 후라이팬인데요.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으실 거예요. 제가 보니까 저도 이 후라이팬 하나 갖고 있는데, 그냥 식빵 하나 정도 구우면은 뭐 괜찮은 크기. 예, 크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 손하고 굳이 비교를 하자면 제 손이 이렇거든요. 이 정도 크기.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으시죠? 하지만 그래도 이 선물을 많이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. 그래서 나쁘지 않은, 만약 후라이팬이 조그만한 게 필요하셨다. 그리고 좀 조그만한 후라이팬을 이제 후라이팬이 다 써가지고 이제 때마침 필요했다 할 때 이제 이번 달이 신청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후라이팬도 적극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후라이팬 나쁘지 않거든요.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저 박기성 SFP한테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달에 1일이나 2일자에 그 단체 문자가 오시는 우산이 이렇게 보통의 시중에 파는 우산인데 지금 이렇거든요. 이 정도. 그래서 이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않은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칼하고 이제 제 글을 네, 감사합니다.